반도의 봄이라는 작품은 <clears throat> 몇 작품 안 되는, 그러니까 일제강점기에 제작돼서 남아있는, 제작된 영화는 많지만 남아있는 몇 안 되는 작품입니다. 특히 천구백사십 년대 작품으로서 저희가 이렇게 주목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동안 영화 필름들이 존재하지 않아서 많은 상상과 억측으로 영화사가 집필되었고, 옛날 회고에 의해서 이 작품이 어떤 작품이라는 이런 진술들이 횡행했었는데, 어느 시점이 되면은 갑자기 영화들이 중국에서 발견이 되기 시작합니다. 평론가들이나 연구자들은 상당히 좋아했는데, 좋아하는 건 잠깐이고 그 영화를 들여다보니까 이 영화들이 전부 다 친일적 메시지가 너무 강렬했고, 이래서 한동안 요즘 젊은이들의 말로 하면 멘붕 상태에 빠지고 연구를 중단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토록 훌륭하다고 생각했던 영화들이 화-, 한국 신민의 서사를 읽는다거나 뭐 일제 충성을 맹세한다거나 이런 장면이 들어가는 순간 더 이상 어떻게 이 영화를 할 수가 없는, 차라리 나타나지 않았으면 하는 이런 그 딜레마에 빠져버린 거죠. 조금씩 용기를 내는 사람들은 그 작품들을 다시 들여다보면서 이게 꼭 그렇게만 볼 수 없는 여지들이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근데 지금까지도 그런 주장들은 학계 논문으로 나가면은 집중, 집중 포화를 맞고 이제 게재 불가 수준으로 내려가 버리는 이런 참담한 일을 벌이곤 합니다. 이 반도의 봄도 사실은 그런 작품입니다. 이 반도의 봄은 제목만 보면 우리 반도의 봄이 오는 그런 형상인 것 같지만, 사실 이 안에는 겹겹으로 쌓여있는 내부 지배자에 대한 뭐 찬양까지는 아니더라도 옹호의 시선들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쉽게 이 텍스트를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연구주자, 연구자들 중에서 제가 몇, 몇, 몇 사람들은 뽑아놨는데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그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그 조심스럽게 접근을 합니다. 저 역시도 그런 분들의 그 힘을 얻어서 이, 이 영화를 일방적인 친일 영화나 국책 영화가 아니라 나름대로 작가주의적 세계관을 펼쳤고 그 시대에 어떤 식으로든 정치적 대항을 하기 위한 텍스트로 읽을 수 있다. 뭐 그것만이 아니지만 그런 관점을 표현하고자 합니다. 이십 페이지에 보면 이제 반도의 봄과 내부 지배자 형상이라고 나왔는데요. 이 반도의 봄은 메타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만드는 과정을 영화로 만든 겁니다. 근데 그 안에 있는 극중극 영화는 춘향전이에요. 춘향전을 만드는 영화팀들이 겪는 고난을 이야기하는데요. 뭐 거기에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시나리오 작가라고 말할 수 있는 대본 작가와 어, 새로운 여배우가 되겠다고 찾아오는 당대 유명한 여배우 김소영의 그 로맨스 서사도 들어 있습니다만, 이 과정에서 이제 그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로 대표되는 당대의 지식인들이 누구의 지배를 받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거죠. 첫 번째 층에서는 이 레코드사에서 처음에 이제 그 뭐라고 할까, 이게 자본을 투자하는데 그 레포, 레코드사가 동아 레코드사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 동아입니다. 대동아 공영권의 그 동아인데요.
어, 하, 문예부장이라고 부르는 자본가가 있어요. 한계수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십이 페이지 넘어가면 이 부장이 이제 일차적인 형태의 지배자로 등장합니다. 이 영화에는 일본어도 상당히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사실 듣고 있으면 상당히 거북합니다. 그래서 일본어 면접 장면을 제가 이십삼 페이지 그림으로 가져왔고요. 이십이 페이지는 그 대사를 가져왔습니다. 어, 흔히 나타나는 이렇게 그 지배자 형상으로 나타나는 부장이 새로운 젊고 아름다운 이 정희라는 여인을, 이 김소영입니다. 영희를 면접을 가장해서 어, 뭐랄까 접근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이십삼 페이지에 보면은 저 유리창 뒤로 동화라는 그 한자가 보이고, 또 오른쪽 화면에 보면은 한계수 역을 맡은 문예부장이 어, 뭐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어떤 젊고 아름다운 여인을 뭐랄까 노려보는, 유혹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이런 화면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이제 그 이병일이라는 감독이 첫 번째로 설정한 내부 지배자의 형상입니다. 저는 이 한계수라는 이름이 분명히 한국 이름을, 조선 이름을 갖고 있지만 일본인의 어떤 형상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일본이라고 표현을 할 수는 없는 거죠. 이렇게 악한에 가까운 인물을 일본으로 표현하면 아마 이 영화는 검열에 걸려서 개봉이 안 됐을 겁니다. 지배자의 정체는 또 나타나는데요. 이십사 페이지에 보면 이제 이게 제작비가 부족해서 한계수를 찾아갔다가 한계수는 더 이상 돈을 대주지 못하겠다. 예술한 너희들은 알아서 해라라는 말을 듣고 이 영일이라는 시나리오 작가가 약간의 횡령을 저지릅니다. 그, 그렇지만 그 횡령은 이제 정당한 목적인 거죠. 하지만 그 문제가 처리가 안 돼서 교도소에 수감되고 경찰서에 수감되고 오른쪽 이십사 페이지면 방면되는 장면인데, 이 방면될 때도 일본인은 굉장히 너그럽고 일본인이 조선인을 순사죠 가두는 것은 당연한 처사인 것처럼 이 영화는 표시되고, 근데 이런 장면을 보고 있으면 뭐라고 할까요? 저항적 메시지를 담지 못하는 영화로 판단해서 해석이 이제 곤란해지는 상황에 처하게 되죠. 그뿐만 아니라 이 이십오 페이지 보면 거대한 지배체제라고 제기했는데 반도영화 주식회사가 나옵니다. 실제로 이거는 조선영화 주식회사, 사단법인 조, 조선, 조선영화 주식회사의 이제 당대적 변형인데요. 현실에서도 일제는 조선영화령을 발동하고 사십일 년에 필름을 제한하고, 그러니까 필름을 주지 않는 거죠. 제한받은, 어, 그러니까 허가받은 영화사에만 주고, 필름 없으면 영화는 못 찍으니까 그 당시엔 허가받은 회사들만 영화를 만드는 것을 넘어서 이제는 모든 제작사를 하나로 통합하겠다. 영화 안에서는 자본에 계속 압박을 받고 있던 이 조선 영화팀이 새로운 영화사의 출연에 반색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게 이십육 페이지에 나온 그림들입니다.
교도소에 수감돼서 그렇게 고초를 치렀던 영일도 아, 이런 영화사가 출연하다니, 요즘 말로 하면 매머드급 영화사죠. 예를 들어서 뭐 씨제이 출연 정도로 이제 볼 수 있는데 이제 국책 영화사입니다. 대신 이 영화사의 출연에 의해서 조선의 영화의 앞날이 밝겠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그것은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던 반도영화 주식회사를 가지고 온 겁니다. 또 이거 마냥 웃을 수 없는 상황이고요. 이십칠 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새로운 차장, 사장이 이제 왼쪽 그림에 보면 이제 거대한 홀에서 착석 도열한 상태로 이제 연설을 하는 겁니다. 이 연설이라는 거는 거의 뭐 군국주의 논리랑 다를 바가 없어요. 영화라는 거를 갖다 국가라는 말로만 바꿔놓으면은 뭐 다 똑같게 되는 거죠. 역시 또 여기서도 우리는 또 굉장히 난감한 상황에 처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실제적으로 제가 이제 살짝 가져왔는데 황국 신민의 책임을 이렇게 나을 수 있는 뭐 사실 그 연설 자체가 다 일본어입니다. 일본어로 다 연설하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듣기 거북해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내부자의 형상을 세 겹, 네 겹으로 만들었죠. 삼십일 페이지에 보면 조선 영화인들의 모습이 왼쪽에 나옵니다. 이게 유명한 배우 서월영인데 해방 이후에서도 어 우리 악역으로 많이 등장했던, 여기서 이제 감독 허훈으로 등장하는데요. 이 조선 영화인들이 이제 안심하고, 그러니까 제작비가 나오니까 영화를 만들 수 있고 국가의 보호를 받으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편안하게 만들 수 있지만 또 이 다른 또 다른 감시 체제와 이런 것들을 위해서 뭐 어떤 뭐 이중적인 착잡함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을 드러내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게 우리가 살았던 시대라고 한다면 참 뭐라고 말하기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예요. 이렇게 변화해서 결국 영화 안에 우리가 누구에게 지배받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이런 지배에 대해서 어떻게 대항하는가, 특히 예술적인 담론으로 바꾸면 창작에 대한 우리의 저항적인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도 함축할 수 있지 않을까 저희 생각이고요. 극중극 춘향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춘향전은 실제로 한국 영화사에서 연극 영화에서 너무 중요한 작품으로 다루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초의 민간 영화사가 만든 영화 춘향전, 예를 들어 뭐 최초의 연쇄극에 가까운 영화 춘향전, 최초의 발성 영화 춘향전, 해방을 넘어가면 총천연색 영화 최초의 영화 춘향전. 심지어는 춘향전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무라야마 도모요시를 사용해서 각색하는 과정도 거치게 되는데요. 이만큼 춘향전은 흥행과 인기를 언제든지 잡아끌 수 있는 영화고, 실제로 연극 극단들도 필요한 시점마다 춘향전을 공연해서 뭐 부족한 자금을 다 채우는, 심지어는 자기의 위세를 보여주는 그런 일을 합니다. 역시 이 작품에서도 반도에 보면 춘향전을 가져옵니다. 이 반도에 보면 원작이 있는데 원작에서는 춘향전이 아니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춘향전은 고의로 선택된 장면이죠. 물론 삼십이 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지금의 그 명동 국립극장입니다. 옛날엔 그 명치자였고 시공관이었고 뭐, 뭐 이렇게 변해가는 그 극장을 이제 되찾아와서 그 명동에 있는, 지금 여기가 뭐 가판점과 이 상점으로 가득하지만 이 사람들이 도열한 장, 영화 속의 장면이지만 실제로 이게 많이 벌어지곤 하던 장면이죠.
이런 성공에도 불구하고 조선인들은 마냥 웃을 수가 없었고 결과적으로 맨 마지막 장면에 보면은 일본으로 공부를 하러 떠나야겠다. 특히 이 많은 그 연구자들이 이 삼십오 페이지에 있는 왼쪽 장면을 이 장면을 가리키면서 침울한 장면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런 성공에도 불구하고 침울할 수밖에 없는 조선 영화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내부자 형상 세 겹과 춘향전의 의미 같은 것들을 제가 별도로 설명했고요. 어, 뭐 시간도 없고 하니까 결론만 제가 읽겠습니다. 이병일은 반도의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육. 이병일은 반도의 봄을 통해 조선 예술가들의 오랜 숙원 중 하나를 극진구로 끌어들인다. 이러한 숙원으로 민족 담론을 형성하고 그 기틀을 마련할 수 있는 예술작품을 창조하는 일을 꼽을 수 있다. 범위를 좁히면 조선의 영화인들이 열망하던 작품을 생산한 일을 예로 들 수 있다. 조선인들로부터 광범위한 지지를 받으면서도 예술가의 자율성을 드러낼 수 있는 미적 체계를 갖춘 영화가 그거일 것이다. 이러한 영화인들의 오래된 꿈은 춘향전이란 가시적 상관물로 반도의 봄 내부에 수용된다. 이 꿈은 비단 상상 속 막연한 꿈이 아니라 조선 영화사를 통해 증명된 꿈이기도 하다. 그 다음은 제가 설명해서 넘겠습니다. 밑에 두 번째 줄, 역사와 현실의 사례들은 반도의 봄에 삽입된 춘향전의 의미를 이중적으로 해석하는 데 적지 않은 도움을 준다. 춘향전의 독자적 제작과 의미 부여, 즉 예술가로서의 창조적 영감과 자율의지를 불어넣는 일은 조선 예술가들의 꿈이었지만 동시에 현실에서 제대로 실현하기 어려운 난관으로 점철된 불가능한 작업이기도 했다. 이병일이 이러한 춘향전의 이중적 속성을 염두에 두었다면, 제가 설명을 안 드렸습니다만 이 중에 이제 일본인 비슷한 여인 안나가 등장합니다. 무극정 여인 안나가 김정희라는 조선 여성으로 교체되는 상황을 이해할 수 있다. 또한 친일적 속성을 강하게 견제하는 문예부장의 방해를 물리치고 이영일이 기필코 춘향전의 완성에 매달린 이유도 납득할 수 있다. 춘향전의 제작과 완성은 조선 예술가의 자존심과 존립 근거를 바로 세우는 행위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행위는 예술적 창작 행위이면서 피지배인으로서 조선 민중이 선택할 수 있는 체제 내의 저항 행위를 암묵적으로 의미한다고 하겠다. 춘향전의 순환 아닌 순환사는 예술적 자율성을 침해했던 기존의 외적 조건 혹은 체제의 압력을 상기시키는 역사였고, 이를 다시 바로잡아 창작적 주체로 나아가는 노력은 지배담론으로부터 벗어나려는 식민지 지식인의 노력과 모색이라고 하겠다. 이것은 분명 체제 내의 저항 혹은 창작을 둘러싼 외적 압력에 대한 기본적인 대항에 해당한다. 이제 이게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입니다. 꼭 그렇게 볼 수 없다. 식민 담론으로만 볼 수 없고 친일적 메시지만 볼 수 없다. 하지만 이러한 자율의지와 창작 의도는 자본, 지배자, 창작 환경 그리고 신체제를 표방하는 통치체제하에서 올곧게 실현되지 못한다.
일차적 통제수단인 자본은 창작자의 자유의지를 크게 손상시켰다. 친일적 자본가의 동의가 없으면 영화 제작에 돌입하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제작 자체의 위기를 초래하고 말았다. 이러한 자본의 힘은 자배자, 지배자의 탄생을 정당화한다. 문예부장 한계수의 경우에는 암묵적인 형태의 사적 세계를 담당하는 비공식적 권력자 형상을 갖추고 있지만 영화적 곤란을 해결하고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한다는 목표하에 출범하는 반도영화 주식회사의 사장은 광범위한 지배 논리를 지닌 공식적인 권력자로 등극하고 있다. 아이러니한 상황은 이런 지배체제의 등장과 권력자의 취임을 무단히 반대할 수 없다는 점이다. 식민치하의 지식인들은 예술적 자율성 추구를 위해서라도 거대한 영화회사의 출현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 없었는데 이러한 거대한 지배체제가 가져올 심각한 침해와 예속을 감안하면 이를 무한히 환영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영일이 반도영화 주식회사의 출범에 기뻐하면서도 마냥 웃을 수 없고 춘향전의 촬영팀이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창립연설장에 앉아있을 수밖에 없는 이중적 상황은 이러한 난처한 입장을 보여준다. 연구자들이 이구동성으로 지적하는 결말의 씁쓸한 풍경 역시 식민지 지식인의 타협과 공존을 수용하면서도 지배와 예속의 구조에 불안할 수밖에 없는 당대의 현실을 반영한다고 해야 한다. 천구백사십 년대 영화계를 중심으로 이러한 이중적 상황은 그 자체로 친일과 반일의 논리를 포괄하고 있다. 반도영화 주식회사라는 거대한 지배수단을 용인하고 그 출범을 환영하며 그 밑에서 영화 작업을 계속하는 일은 친일 생각, 즉 국책사업에 대한 경도로 이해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중적 시각을 통해 춘향전이란 대표적인 민족 소재 영화조차 제대로 만들 수 없는 영화 환경을 드러낸 일은 소위 말하는 저항 담론의 형성과 무관하지 않다. 안나라는 여인이 춘향을 맡아야 하는 현실적인 문제, 자본의 거대한 힘에 눌려 창조적 의지를 발휘하지 못하는 제작 형편, 영화의 안정적 생산을 위해 거대 영화사의 출범을 염원해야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 그리고 이 영화사의 지배하에 예속되어 자율성을 상실한 듯한 미래 등이 그러하다. 이러한 요소들은 현실의 지배자들의 형상과 어우러져 반도의 봄의 반도인이 예속된 피지배자에 불과하다는 씁쓸한 자조와 자기안을 불러온다. 저항적 메시지를 담아내는 예술작품 속에서 지배와 예속의 힘을 확인할 때 그 주체는 절망과 무기력에 빠지기 쉬울 것이고 궁극적으로 예술적 변절, 그러니까 자기 합리화 유혹에 자유롭지, 유혹에서 자유롭지 않을 것이다. 만일 이런 내적 변절의 언저리에서 춘향전과 이를 담은 반도의 봄을 유효할 수 있다면 정치적 지배 담론에 대한 여과 없는 투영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한다. 반도의 봄에 반영된 식민지 예술인의 이중적 자의식이 결과적으로 시대와의 타협과 공존의 임계점을 밝힐 수, 밝혀줄 수 있다는 미약한 자기 확인 같은 것일지도, 것일지라도 말이다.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